2024년 8월 12일 오늘의 운세. 쥐, 소, 호랑이, 토끼. 쥐띠는 오늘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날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프로젝트에 착수하기 좋은 시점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하니 협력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물 지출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며 선물이나 집안의 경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지출에 주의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띠는 문서와 관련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시험이나 계약과 관련된 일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일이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고민이 많을 수 있으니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내심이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지만 침착하게 해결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오늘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니 주의 깊게 주변을 살펴보세요. 특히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아랫사람이나 이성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어줄 것입니다. 토끼띠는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계획은 피하고 차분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의력이 발휘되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메모해 두세요.